그만 만들더라고.
소스가 매운 소스.
고치. 나 문어 뭐 근데 너무 커 문어가.
아, 잘라줄게. 기다려.
먹기는.
있을 수 있네. 삼 분 더?
아빠 그럼 이번엔 오 분 오 분 그 그거 그 그냥 이번엔 그냥 삼 분 삼 분 삼 분에서
삼 분 더? 오 분 감아놓는다고?
저기 재밌을 것 같지, 돈덕전에. 무엇이 있는지 가서 보자.
우와, 내가 꽃이 있다.
옛날에 불 붙이려면 이렇게 했대, 이렇게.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불이, 불이 생기는 거야.
이게 근데 실제로 불이 일어나는 효과가 있나? 그런 건 없겠지? 여기에도 있다. 여기도 문화재가 있어. 여기도 나무 위에도. 여기 나무 위에. 별을 볼 수 있는 곳인가 봐. 올라가 보자. 그래? 첨성대도 여기 이렇게 모형이 있고. 별이 보일까?
겨울에 원래 잘 보이는데. 우리 동두천 가서 찾아볼까? 날씨 좋으면?
하나, 미끄럼틀 탈까?
아, 루안이 이거 해보고 싶어.
루안이 한번 해보고. 카메라니 미끄럼틀. 이건, 이건.
응? 음, 얘 누구지?
귀여워.
와.
음, 바보래요, 바보래요.
어, 저게도 보여주라, 이것도. 토끼가 들어있어.
나 토끼 좋아해. 사 일 열두 시.
소롱표 김이 모락모락. 색깔이 예쁘게 나온.
점수에 나왔습니다. 이모 사진 찍는데.
응. 나 이거 먹고.
예뻐요?
잘라서. 형님 제가 자를까요? 좀 가까워서.
나, 나, 나.
아니 너무 두 개가 뜨네.
이거 먹고 싶. 나, 나,
이게 농심 투움바? 처음 먹어보는 애.
놀러 갔네.
신발 협찬 받은 줄 알겠다.
응?
신발 협찬 받은 줄 알겠다.
그러게. 나무젓가락?
어.
몸에 안 좋, 아니야?
바나나가 없네.
그러네. 바나나 이뻐 보이더만.
놀러 한번 가.
두 번째 와인을 땄고요. 이거는 스페인 와인.
삼월, 사월. 이게 자라, 수현이. 누가 더 빨리 자나 시합하는 거야.
레드 이라시아.
다 먹어야 돼.
뜯자, 나초앤딥.
이거 어디 갔지? 나 물.
맛있겠다, 이거.
응, 그리고 잭다니엘이랑 콜라.
어, 어.
어, 먹, 먹어볼까?
제콕이다, 제콕.
한번 만들어줘봐.
나 못하지, 나는.
이거 한번 뜯어줘.
한번 해볼까? 제코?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감기 걸려.
어?
딸기 먹으려고 산 거야?
탕도르랑 딸기 소보로빵.
아, 내가 이거 먹을 건데.
딸기가 세 개.
응?
마시멜로 스노우맨이야?
응.
그렇지.
뭐 브랜드에서 산 스노우맨
찍어서.
왜, 왜, 내가?
코코아.
물려.
나도 찍고 싶어서.
물려. 너무 귀엽다.
밤인데, 어, 이거 깨져버렸어.
물려.
물 줄까요?
그래도 넣어보자.
아니, 여기, 여기.
어, 어, 어.
이거 어떻게 넣냐?
내가 늦는 거 네가 찍을래?
응.
알았어.
땅에 빠졌어.
엄마.
아니, 엄마, 엄마.
어때? 눈 밟으니까 어때? 눈이 진짜 많이 쌓였다. 이게 거의 한 십 센티미터 넘게 쌓인 거 아니야?
굴려, 굴려.
안 들면 되잖아.
더 크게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봐, 굴려가지고.
됐다. 이거 한, 한 한.
어, 어, 좀 커졌는데 굴리니까 진짜.
병뚜껑 예쁘다.
됐다.
색칠한 게.
완성? 완성. 참이슬코.
<laughs>
귀여워라. 귀엽다.
어.
그리고 또 단,
옆에 서서 사진 한번 찍어 이제 원중이. 네가 했다는 거를 보여줘야지.
대, 대추, 단추.
음, 또 어차피 이것들 다 녹아내리면.